안녕하세요. 안진수 작가입니다. 우리가 인스타그램을 할 때 좋아요, 팔로워 숫자에 신경을 안 쓴다고 수도 없이 다짐하지만 좋아요, 팔로워는 계속해서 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신경을 안 쓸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좋아요, 팔로워가 늘지 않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하여 지난번 좋아요, 팔로워를 높일 수 있는 팁에 관한 영상에 이어지는 후속편인 좋아요, 팔로워를 높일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 고민하고 계신 모든 분들은 오늘 영상을 한번 시청해 보시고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방법은 주로 인스타 대형 플랫폼 채널들 그리고 인플루언서들이 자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파트너십이 무엇인지 짧게 소개해드리면 자신의 채널과 결이 맞는 채널이 있다면 파트너십으로 협력 관계를 맺어 서로의 콘텐츠를 함께 자유로이 공유하고 게시하는 것을 파트너십이라 이해하시면 될 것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직접 받았었던 파트너십 문의 제안의 일부 내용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서로 공생관계를 이루며 더 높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것이 바로 파트너십입니다. 이 방법이 유익한 점은 홍보가 저절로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광고주들이 거대한 비용을 들이면서까지 홍보를 하는 것을 보면 가끔 부질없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셨는지요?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사업가들은 이득이 되지 않는 곳에는 결코 투자하지 않습니다. 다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기 때문에 홍보에 열을 가하는 것입니다. 인스타그램 성장도 똑같습니다. 얼마나 나의 콘텐츠를 많은 이들에게 노출시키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나의 콘텐츠가 남의 피드에 게시된다? 이것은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일일 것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함으로 여러분 마음속에 드는 생각이 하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아, 다 알겠는데 나는 현재 팔로워도 적고 영향력도 낮은데 어떻게 다른 이들과 협력관계인 비즈니스를 맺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생각을 전환하셔야 합니다. 모든 이들이 처음부터 대형 플랫폼, 대형 인플루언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도 다 직접 발로 뛰고 그 씬에서 열심히 노력하며 역량을 펼쳤기 때문에 그 위치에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하여 이는 여러분들도 충분히 비즈니스를 맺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먼저는 여러분과 결이 비슷한 채널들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중 여러분들 계정과 비슷한 크기를 가진 계정에 문의를 하면 끝나는 아주 쉬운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팔로워가 천 명이 되지 않는다 해도 함께 협업을 하면서 채널을 키워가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 글 계정이면 캘리 계정과 비즈니스를 맺어 글 계정에 올라온 글을 캘리 계정이 예쁜 캘리로 담고 서로 태그해주는 예시를 들 수 있겠네요. 그러니 여러분, 어렵다고 아무것도 안 하지 마시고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현실적으로 팔로워가 적을 때는 노출 자체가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내 계정이 어떻게든 노출이 될 수 있도록 직접 발로 뛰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비즈니스 협력을 하는 그 파트너가 갑자기 나중에 뜨게 돼서 여러분들 채널에 도움을 줄 수도 있잖아요. 이처럼 사람 일은 모르는 것이니 두려워하지 마시고 결이 비슷한 채널들과 컨택하는 파트너십의 문을 두드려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자동적인 홍보 효과로 서로 팔로워와 좋아요가 늘어나는 윈윈을 경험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다음으로 너무도 당연한 부분인데 많은 분들이 당연하게 적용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에스엔에스에서는 특히 잘 되는 콘텐츠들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만든 콘텐츠들 가운데서도 특출나게 많은 좋아요를 받은 콘텐츠가 있을 것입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팔로워를 높일 수 있는 유일한 정답입니다. 여러분, 너무 내가 하고 싶은 콘텐츠만을 밀고 나가지는 말아보세요. 유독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는 콘텐츠는 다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하여 지금 당장 여러분들 콘텐츠 가운데서 많은 좋아요를 받았던 그 콘텐츠를 추려 보시고 그 콘텐츠의 느낌, 컨셉, 장르 기반으로 계속해서 게시물을 업로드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주일에 많은 콘텐츠를 올리는데 힘쓰는 것보다 대중들이 좋아하는 콘텐츠에 더욱 신경 써서 작업한 후 일주일에 한두 번 올리는 것이 오히려 채널 성장에 더욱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언제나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인스타그램에서 좋아요 숨기기 기능이 있는 것을 알고 계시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콘텐츠를 올리시고 자신이 원하는 좋아요가 도달되지 않을 경우, 그리고 평소보다 좋아요가 떨어졌을 경우 이를 방어하는 목적으로 좋아요를 숨기고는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비즈니스적인 관점으로 말씀드리면 과연 좋아요를 숨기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유리한 부분이 될 수 있을까요? 저는 감히 NO! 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일반 계정이면 모르겠는데 우리는 비즈니스 크리에이터 계정이잖아요. 하여 사람들의 심리를 파악할 줄 알아야 합니다. 사람들이 좋아요를 누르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콘텐츠가 좋기에 나도 이 콘텐츠를 좋아하는 한 명의 지지자가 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별것 아닌 것처럼 보여도 자신이 좋아요를 눌러 숫자 일이 올라가게 되면 왠지 모를 소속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소속감과 유대감은 후에 팬심으로 발전하여 팔로워 유입으로도 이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내가 좋아요를 막아놓게 된다면 애초에 이러한 루트를 차단하는 꼴이 되는 것이겠죠. 이러한 분들의 특징이 좋아요가 잘 나온 것은 그대로 남겨두고 안 나온 것만 숨기려 한다는 것인데요. 이는 오히려 컨텐츠에 자신이 없어 보이는 것처럼 대중들 눈에 비춰질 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대중들은 생각보다 낮은 좋아요를 그렇게 개의치 않습니다. 그러니 내가 먼저 굳이 좋아요를 비교해가면서 숨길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의 커뮤니티로 많은 대중들이 놀고 정보를 얻어갈 수 있도록 열어두는 것이 채널 성장에 더욱 많은 도움이 됩니다. 물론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제가 많은 인스타를 분석해 봤을 때 오히려 숨기면 숨길수록 도달률은 더욱 낮아지는 계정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좋아요를 숨기는 것은 계정에 플러스가 아닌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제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 다음번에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인스타 팁 관련 노하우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언제나 많은 힘이 됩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